부동산에 연락을 했더니 원래 내놨던 가격보다 1억을 올리시더라고요. 또 다른 집을 계약을 하려고 하면은 또 그때 1억을 올려달라고 하고 이런 일이 두 번이 반복이 됐었어요. 그러면서 아, 우리랑 여의도랑은 인연이 아닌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포기한다라고 공인중개사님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이 대표님께서 여기만 한 번 더 봐라 라고 하셔가지고 봤는데 마음에 들어서 결정한 곳이 지금 매매한 이 아파트예요. 이 아파트는 48년 된 재건축 썩다리 아파트예요. 제가 왜 이런 결정을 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이유는 바로 돈의 원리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재테크에 눈이 뜨기 시작한 저는 열심히 자산 증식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책도 많이 읽고 아침부터 밤까지 시간이 나기만 하면 재테크 관련 영상을 계속 틀어놓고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점점 생각이 트이더라고요. 넓고 쾌적한 집에 살기 위해서 전세 이자를 내면서 살았었지만 정작 저희 부부의 자산은 그대로였죠. 40대가 가까워오면서 주위를 둘러보니까 자본주의에 눈을 일찍 뜬 친구들은 이미 그럴싸한 자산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미 격차가 많이 벌어졌더라고요. 열심히만 살면 뭔가 이뤄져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현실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행동으로 옮길 때가 되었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